안녕하세요, 지에리입니다. 오늘은 조금 급하게 찍어보는 영상인데요. 지금 제 손톱도 상당히 화려하고 이렇게 젤 네일 했고, 사실 저는 어제 결혼식을 무사히 마치고 이제 오늘 신혼여행을 떠나는 날입니다. 젤리크루 영상 이후로는 사실 너무너무너무 정신이 없어서 영상을 촬영하지 못했고, 이제 오늘 당장 하와이 신혼여행을 출발을 하는데 가서도 당연히 다꾸를 해줘야 되잖아요. 좀 원래는 어제 집에 와서 좀 정리도 하고 이렇게 촬영도 하고 짐도 챙기고 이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역시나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다꾸짐을 챙기게 되었습니다. 사실 너무 급하다 보니까 영상 촬영 생각이 없었는데 약간 이렇게 정신없이 다꾸짐 싸는 영상도 약간 재밌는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럼 좀 바로 챙겨볼게요. 제가 9박 12일 동안의 다꾸짐을 넣어서 가려고 하는 건 요건데요. 아마 이렇게 메이크업 도구 넣는 파우치 같은 건데 제가 이걸 얼마 전에 선물 받았어요. 아마 본인이 이렇게 사놓고 안 쓰신다고 해가지고 너가 혹시 쓸 일 있으면 가져갈래? 해서 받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튼튼하고 괜찮은 거예요. 이거 아마 꽤 예전에 나왔던 다이소 제품인 것 같고 5,000원짜리더라고요. 여기 위랑 아래랑 이렇게 분리돼서 보관이 가능하다는 거, 이게 또 좋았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지금부터 짐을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스티커를 담아갈 바인더는 요건데 진짜 몇 년 전에 샀던 비욘디 바인더인 것 같아요. 한때 엄청 유행했었던 그 바인더잖아요. 이게 여기 파우치 사이즈에도 이렇게 딱 들어가고 해가지고 여기다가 웬만한 실 스티커들은 담아갈 생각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당연히 필요한 것들, 약간 펜이나 핀셋 이런 거 좀 챙겨볼게요. 이거는 원래 제가 다이어리 커버로 샀던 건데 약간 그런 거 기본 재료들 챙겨가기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다이어리 커버 파우치에 넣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자주 쓰는 핀셋 두 가지. 요거는 좀 이렇게 스티커 붙이기에 좋고 요거는 수정할 때 좋아요. 이게 종이에 한번 붙었던 스티커를 기가 막히게 떼줍니다. 근데 이게 끝에가 좀 날카로우니까 제가 제일 많이 쓰고 있는 다이소 미니칼, 집게, 다이어리 쓸 때 은근 집게가 많이 필요해요. 이거 제가 일기 쓸 때 가장 많이 쓰는 검은색 펜 두 가지. 그리고 제가 가는 곳이 하와이니까 살짝 반짝반짝한 펜이 혹시나 쓰고 싶을 수도 있어서 이런 거, 요거 뭐지? 펜텔의 듀얼 메탈릭 펜, 요것도 챙겨봅니다. 그리고 약간 영수증 같은 거나 이렇게 어디 갔다 와서 이렇게 붙일 수 있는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요거 풀테이프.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기본템이 완성된 거 아닌가 싶어요. 이렇게 해서 일단 두고 이제 마테들을 좀 챙겨볼 건데, 일단 다꾸메이트님이 여태까지 선물해주신 예쁜 마테들이 많단 말이에요. 이렇게 부피를 덜 차지하는 이렇게 말아주신 것들 좀 챙겨가보고, 약간 여름 느낌에 어울리는 걸 가져가야 돼가지고 색감이 좀 밝은 거 위주로 가져갈게요.
이렇게 좀 여름 느낌 다꾸에 어울리는 것들 넣어봅니다. 진짜 예쁘죠? 정리해두진 못했지만 여기 제가 개인 소장하고 있던 마테들도 좀 챙겨갈게요. 일단 제가 최근에 요거 키스컷 마테가 하나 생겼기 때문에 이것도 좀 빨리 써주고 싶어가지고 요거 좀 잘라서 가져가 보고요. 이렇게 돌돌 말아가지고 고정. 이렇게. 요거 좀 하와이랑 잘 어울리죠? 그리고 요런 마테가 있는데 요거 또 하와이랑 색감이 너무 잘 맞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챙겨봅니다. 그리고 최근에 고은그림 작가님이 주셨던 마테 중에서도 이런 체크 모양 같은 거는 가지고 있으면 쓰기 좀 좋으니까 이렇게 좀 색감이 하와이 톤인 것들 두 개만 가져가 봅니다. 아, 그리고 또 하와이 가면 이런 팬케이크 먹을 가능성이 꽤 있거든요. 거기 가면 이렇게 맛있는 브런치집이 많아가지고 이런 팬케이크 마테도. 그리고 살짝 기본 느낌 마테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런 노란색 반짝이 유슝슝 작가님 거랑 이런 클로버 여기까지 챙겨봅니다. 너무 많이 가져가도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개인 소장은 7가지랑 키스컷 마테까지 이렇게 8가지 가져가 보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파우치 진짜 좋은 게 위아래 나뉘어져 있는 거. 이렇게 위에다가는 이렇게 마테랑 너무 좋다.
이렇게 마테들.
그리고 파우치 여기까지 넣으면 너무 딱이에요. 윗칸은 이렇게 해서 닫아주고요. 이게 널찍하기도 하고 밑에는 수납 공간이 더 커가지고 다이어리도 두 가지 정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요거는 챙겨야 되고 요 미니 육공도 챙겨봅니다. 그리고 제가 여행 다꾸짐에 꼭 챙기면 너무 좋았던 게 요거 사진 인화할 수 있는 기계예요. 사실 여행 다꾸에는 정말 사진만한 재료가 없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항상 어디 갈 때 요거는 좀 챙겨주는 편이에요. 속지가 많이 남았나? 어? 아, 확인을 해서 진짜 다행인 게 이런 동그란 속지가 들어있었어요. 요것도 챙기긴 챙기고 10장이면 엄청 충분한 건 아니지만 많이 가져가도 다 쓸 것 같지 않아서 이렇게 든든하게 충전해서 가져갑니다. 이렇게 잠깐 옆으로 치웠다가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남았는데 스티커. 짠! 일단 제가 제일 먼저 챙길 거는 이 달콤달콤 작가님 신상 스티커들이에요. 제일 최근 더치페이마켓 제품들인데 여기에 진짜 예쁜 스티커들 잔뜩 들었거든요. 가서 쓰면서도 많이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마테 대신 쓸 수 있는 스티커나 이런 라인 스티커, 이게 진짜 미쳤어요. 너무 예쁘고 엄청 유용해가지고 꼭 데려가야 되고 그냥 구성이 장난 아니거든요. 사실 그동안 시간이 없어서 제대로 뜯어보진 못했는데 하와이 가져가서 진짜 알차게 다꾸에 써주려고 합니다. 진짜 예쁜 게 너무 많아. 아, 이것도 진짜 대박인데. 아무튼 제가 하와이 가서 진짜 예쁘게 써주려고 합니다. 요거는 일단 통째로 넣어줄게요. 여기다가 스티커들 챙겨봅시다. 뭔가 아이스크림 같은 거 먹을지도 모르니까 하와이 가면 코스트코도 간다고들 하니까 요것도 챙겨보고, 사실 제가 최근에 정리를 못해가지고 최근에 구매한 스티커들이 막 이곳저곳에 있어요. 이거 꽃이 약간 뭔가 하와이스러운데? 귀여운 모조지들. 이런 기본 하트 스티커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제 name tag 스티커 이거는 제가 스스로 너무 잘 쓰기 때문에 한 장 또 챙겨주고, 그리고 최근에 젤리크루 영상에서 보여드렸었는데 포쿠포쿠 스튜디오님 갤럭시 팩의 색감이 진짜 예뻐가지고 이런 거? 예쁘죠? 이 아이스크림도. 요것도 젤리크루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건데 판타폴의 가심비 감정팩. 이게 진짜 쇼핑이랑 너무 딱 맞는 그런 주제의 스티커여가지고 하와이가 또 쇼핑 천국이잖아요. 저는 막 쇼핑을 막 무지막지하게 할 생각은 지금은 없지만 혹시나 뭔가 샀을 때 스티커로 제 마음을 표현해주기에 너무 딱이길래 이거를 좀 챙겨봅니다. 저는 특히 이 가심비가 내려와가 진짜 귀여워가지고 이거 일단 한 장. 큰 버전도 있다. 이것도 챙겨봅니다.
이것도 뭔가 챙겨가면 예쁘게 잘 쓸 것 같아요. 진짜 아끼는 거지만 왠지 여행에는 써줄 수 있을 것 같은? 일단 제가 9박 11일 간다고 해도 매일매일 다꾸를 해줄 수 있는 건 또 아니기 때문에 너무 스티커를 많이 챙겨가도 머리가 아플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꺼내놓은 것 정도 가져가 볼게요. 입니다. 됐다. 여기다가 이제 데코들만 조금 더 챙길게요. 그리고 최근에 미국에 계신 다꾸러 친구분이 한국에 놀러 오셔가지고 미국 스티커들을 많이 선물해 주셨어요. 당연히 하와이에 가도 미국 스티커들이 있겠지만 저는 미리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미국 스티커들 챙겨가 보겠습니다. 오! 이런 거 한국에서도 유행하는 스타일인데 요거 좋다. 이거랑 하늘도 좋은 것 같아서 요것도 챙겨가 보고
이런 것들 넣어주셨어요. 이렇게 디즈니.
이런 별이랑 미니. 사실 미국에는 엄청 막 fancy성이 강한 스티커가 많지 않은데 나름 이렇게 골라서 사와 주셨더라고요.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이 아이들은 제가 하와이 가서 잘 쓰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스티커가 있는데 바로 모조지 스티커. 요즘 모조지 없으면 다꾸를 못하기 때문에 빼놓고 갈 수가 없습니다. 그냥 쓰기 좋을 것 같은 거 적당히 많이 챙겨갈게요. 일단 기본 하트가 좋을 것 같아서 이거 예전에 다꾸메이트 분이 선물해주신 건데 마침 요런 컨셉, 저 요런 거 있는지 완전 잊고 있었는데 완전 하와이스럽고 너무 좋습니다. 요거는 그냥 통으로 가져갈게요. 데코 스티커들은 그냥 한 군데 뭉쳐서 넣어버리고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좀 많이 챙긴 것 같긴 한데 이 정도 챙기고 이렇게 닫아서 고무줄 매줍니다. 이렇게 달콤달콤 작가님 신상 팩이랑 미국 스티커 두 가지랑 이렇게 포켓파일까지 해가지고 좀 다양하게 챙겨봤어요.
진짜 너무 딱이다. 완전 타이밍 좋게 이 파우치를 선물 받아서 진짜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닫아주면 다꾸짐 끝입니다. 네, 사실 다꾸짐 말고도 길게 여행을 가는 거라서 짐이 많긴 많지만 이 와중에 하나 더 여기다 넣어주고 싶은 게 있습니다. 짜잔! 치이카와 인형이에요. 이 아이는 제가 상당히 아끼는 아이고 친구가 일본 여행 갔다가 그 하라주쿠에 있는 키디랜드? 거기 직접 가서 이렇게 사다 준 인형이거든요. 인형이랑 같이 여행하시는 분들 많던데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딱 넣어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았는데 역시나 귀엽습니다. 진짜 닫아줄게요. 짜잔! 이렇게 다꾸짐 완성했습니다. 살짝 너무 급작스럽게 두서없이 촬영한 영상이긴 해서 좀 재미있었을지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포장하는 영상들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준비를 해봤고 일단 하와이 가서도 다꾸를 해서 영상으로 만들 예정입니다. 아무튼 제가 지금까지는 결혼이라는 조금 큰 행사를 준비하느라 이렇게 영상 만드는데 조금 소홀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신혼생활 조금 안정 찾아가면서 더 다양한 영상들로 또 찾아뵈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저는 지금 너무 마음이 후련하고 좀 있으면 하와이로 출발한다는 신남도 있고 해가지고 엄청 즐겁게 다꾸짐을 이렇게 싸봤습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